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어, 케이비에스 기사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기사 제목은 노후도시 재건축 용적률은 왜 최대 칠백오십 퍼센트까지 높아졌을까? 라는 기사입니다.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 시청하기 앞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동구 부동산 완결 스터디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성동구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동대문구 부동산 완결 전자책도 여기 있으니 관심 있는 사람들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재건축 사업, 요즘 많이 사람들이 관심이 있죠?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좋은 기사라고 생각해서 가져왔고요. 다시 한번 재건축 사업, 여기, 여기 사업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 사업, 재건축은 사업 임을 다시 재건축 사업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재건축 사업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기사입니다. 그래서 막 사업성에 대해서 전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쉽게 여기 기자분께서 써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사업, 사업이라면 뭐죠? 사업을 진행하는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조합원, 베네핏을 줘야 됩니다. 베네핏. 어떤 베네핏을 줘야 될까요? 바로 돈과 관련된 거죠. 돈과 관련. 돈과 관련해서 이익을 볼 수 있게 해줘야죠. 그러니까 뭐 최소 분담금, 더 좋은 거는 분담금 없겠죠? 분담금 없이 이제 보다 넓은 평형, 아니면 그냥 뭐 새 아파트 이렇게 제공해주고 이제 계속 돈을 벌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재건축 사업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나옵니다. 일 번 종상향, 용도, 용도지역 상향이겠죠? 결국은 사업성 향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양가 상한제 폐지입니다. 보시면 조합원 분양가랑 일반 분양가 사이에는 차이가 있어야 합니다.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결국 조합원의 땅, 이 땅에서 실현됩니다. 이것을 뭐 당연시 여기면 안 되겠죠. 결국은 조합원들의 자산에서 이제 공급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기사를 보고 또 깨달은 것은 보편화, 보편화는 또 다른 차별성을 낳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편화되고 있죠. 종상향, 용도상향, 그리고 이에 따른 용적률 상향, 이것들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뭐 플러스 그 별개로 건축비, 건축비도 상승하고 있죠. 이것들은 이제 역행하지 않죠. 그렇다면 보편화되는 것, 무엇을 의미할까요? 보편화되는 것은 역설적이게도 또 다른 차별성을 요구하, 차별성을 낳습니다. 사람들은 보편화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보편화된다면 자신은 남들과 다른 뭔가를 얻길 원하죠. 모든 아파트 일률적으로 종상향, 용도상향 가능할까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특별함을 갈망합니다. 이것이 본능이죠. 이거는 거스를 수 없습니다. 정부는 뭐 안전진단을 완화하고 특히 용적률을 뭐 최대 칠백오십 퍼센트까지 높여주기로 했습니다. 대상도 여기 보시면 기사에 나와 있지만 일기 신도시를 포함해서 백팔 곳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즉, 용적률 상향이 보편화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인간의 본능이 꿈틀거리기 시작합니다. 더 많이, 더 높게 재건축, 재건축을 해달라고 조합원들이 조합원들의 욕구가 커지겠죠. 이에 따라 새로운 인센티브, 이 새로운 인센티브를 필요로 할 것입니다. 결국은 강한 자, 그러니까 뭐 재건축 사업에 있어서는 사업성이 좋은 곳, 좋은 곳만 살아남을 것입니다. 아무리 정부가 용적률 인상을 해준다고 하더라도 모든 재건축 사업이 잘 진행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제가 깨달은 것, 크게 세 가지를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성이 낮으면 조합 설립부터 사업 시행, 인가를 거치는 과정에서 온갖 잡음과 소송이 이어집니다. 한마디로 추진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죠. 두 번째, 반면 집값이 아주 비싼 재건축 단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 나옵니다. 일 번 A 신도시 경우, 그리고 반면 이 번 압구정 B 아파트의 경우는 다릅니다. 그래서 치솟는 건축비에도 사업성이 여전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 분, 결국은 일반 분양가가 비싸야 합니다. 그러면 치솟는 건축비도 뭐 치솟는 건축비에도 문제가 없다는 것을 말하죠. 세 번째, 사실 지금처럼 보편화되는 인센티브, 정부의 의도는 간단합니다. 사업성을 높여줘서 일단 지금 all stop 돼 있잖아요. 꽉 막힌 재건축 시장의 물꼬리를 틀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정부의 선택지는 결국 큰 폭의 용적률 상향밖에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더더욱 용적률 상향은 보편화 될 것입니다. 물론 잘 진행되는 것과는 별개죠. 그래서 이렇게 이를 통해서 정부는 건설업의 경, 건설업의 경착륙도 막고 급감한 주택 공급도 늘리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사를, 기사에 보면, 보시면 뭐 일반적인 아파트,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 그리고 분양가가 너무 비싼 압구정 비아파트, 그리고 뭐 용적률 최대 칠백오십 퍼센트 의미 보시면 이 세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사를에서는 제가 말하고 싶은 것들은 이 세 가지고요. 그래서 재건축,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전혀 잘 모르는 분들도 이 기사가 쉽게 쓰였길래 한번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